한나야, 한나야, 오늘은 엄마가 <laughs> 간식을 숨겨놨다. 한나가 찾아 먹어. 엄마 몸속에 있어. 근데 우리 한나가 지금 간식을 내 몸속에 호주머니 넣어놨는데 찾은다 지금. 한나야, 찾아서 먹어. 네가. 어디 있을까? 간식 어디 있을까? 간식 밥 먹는다. 간식 어디 있을까? 하나 찾아 먹어. 와, 진짜 찾았다. <laughs> 간식 찾아 먹는 소리 한나. 우와, 우와, 찾았어, 한나? 우와, 우와, 찾았어, 한나? 이 속에 봐봐. 엄마 호주머니 봐봐. 우리 한나가 내 옷 속에서 간식 찾아 먹는다고 찾고 있어 지금. 자, 찾아봐. 여기 있다. 이 속에 있다. 여기 있네, 엄마. 응. 찾아봐, 한나. 우와. 응. 우와, 들어갔다. 엄마 호주머니 속에 들어갔다. 우와, 우와, 찾았어. 한나 찾았어. 우와, 찾아 먹었다, 한 개. 한나가. 우와, 간식 하나 찾아 먹었어, 한나가. 성공했네. 또 한 개 또 짜서 먹어.